안녕하세요. 집사냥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은 한양수자인더팰리시티 매수 및 매도 희망자를 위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매수 및 매도를 원하시는 분은 부동산 전문 공인중개사 집사냥에게 문의 주십시오. 잠시 한양수자인더팰리시티 아파트 드론 영상 보시고 상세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양수자인 더 펠리시티는 달서구 송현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구 전통 삼 대 시장을 끼고 있으며 지하철역도 바로 코앞입니다. 편리한 인프라와 쾌적한 자연까지 곁에 두고 있는 남다른 클래스를 가진 프리미엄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사업 등 송현동의 미래 가치를 가장 먼저 누릴 수 있는 한양수자인 더 펠리시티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양수자인 더 펠리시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수자인 더 펠리시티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입주하는 아파트입니다. 총 천이십일 세대가 입주하게 되는데 조합원 분양 이백이십일 세대, 일반 분양 팔백 세대입니다. 총 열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최고 이십사 층 아파트입니다. 육십팔 에이, 육십팔 비, 육십팔 씨 타입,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백오 타입 총 여섯 가지 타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민 커뮤니티 시설은 차 한 잔의 여유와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주민 카페와 아이들이 편하게 뛰어노는 키즈 카페, 그리고 자녀와 함께 독서를 할 수 있는 작은 도서관, 소모임이나 회의가 가능한 스터디룸과 공부를 할 수 있는 독서실이 있습니다. 에어로빅과 요가를 할 수 있는 지에스룸과 피트니스 센터가 있고 단지 내에서 골프를 즐길 수 있는 골프 연습장과 스크린 골프가 있습니다. 먼저 한양수자인더팰리시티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플러스 남대구점이 차량 육 분 거리에 있으며 롯데백화점이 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 한양수자인더팰리시티 입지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지하철이 앞에 있다는 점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 서부정류장역이 단지 나오면 바로 앞에 있어 초역세권 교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 삼 대 전통시장인 관문시장이 아파트 바로 앞이라 먹거리가 가득합니다. 아이들 반찬 걱정도 없고 여러 식품이 있어 대형마트 못지 않습니다. 두류공원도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라 도심 속 공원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한양수자인더팰리시티 매수 및 매도 관련 상담은 언제든 환영이니 연락주세요.
그럼 팔십사 타입 기준 현재 한양수자인더팰리시티 매물 가격 및 실거래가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기준 분양 최고가는 오억 육천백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가장 낮은 가격의 매물은 사억 구천구백만 원이고 가장 높은 가격의 매물은 오억 구천사백칠십만 원입니다. 이제 실거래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실거래 최고가는 이십일 년 시월에 오억 구천구백이십사만 원이었습니다. 최근 거래가는 오억 팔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제 입주가 얼마 남지 않아 거래가 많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역세권과 남다른 클래스를 가진 한양수자인더팰리시티 매수 및 매도 관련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집사냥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